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시흥 전엄동에 있는 숲속다육입니다. 와, 색깔 좀 보세요, 여러분. 대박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아침이고요. 숲속다육에서 명절 특가로 해서 이렇게 멋진 아이들을 여러분께 착하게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보시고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는데요. 배송은 명절 연휴 끝나고 그때부터 이제 순차적으로 발송이 될 거고요. 세상에나 너무 멋집니다. 색깔 좀 보세요. 가격도 대박이에요. 거의 다 대품 이런 거 빼고는 10,000원 이하의 다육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명절이라서 좀 분주하고 그러실 텐데요. 그래도 틈나는 대로 이걸 보시면서 제 방도 보시고 하시면서 선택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명절 지나면 우리가 이제 다육생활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마도 분갈이를 하시려고 이제 마냥 준비를 할 텐데요. 그럼 다육이가 있어야 되고 일단 비나분이 있을 거잖아요. <laughs> 그러면 그 비나분에 다육들을 채워야 되니까 오늘의 숲속 다육들 보시면서 나 저거야, 나 저거야 라고 했을 때는 목록에 이제 기재를 하시거나 찜을 해주시고, 찜이 아니죠. 이거는 라방을 하다 보니까 찜이란 <laughs> 말이 입에 배었는데요. 그렇게 선택을 해서 체크를 하셔갖고 사장님께 문자로 또는 전화로 이제 써서 사진을 찍어도 되고요. 그렇게 해서 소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그 이하는 이제 발송이 다 되고요. 이제 분갈이 처리이기 때문에 뽑아서 보내드립니다. 숲속 다이프 다육은 언제나 이렇게 깔끔하고 정갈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격 또한 완전 대만족이죠. 자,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누다가 왔습니다. 골드 색깔로 나오는 누다예요. 사이즈가 지금 14cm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와, 이렇게 멋집니다. 목대는 완전 목질화 된 거 보이시죠? 이렇게 건강하고 튼실한 누다를 중 사이즈입니다. 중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젤리가 되죠. 나중에 젤리가 되면서 아주 반딱반딱 윤기도 나면서 끝에 부분이 누다. 아시죠? 젤리 누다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좋은 중 사이즈, 목대가 굉장히 실한 목대를 가지고 있는 목질화가 다 된 묵은둥이 중 사이즈 누다 특가 9,000원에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그리고 애기가 아니에요. 다 달궈져서요. 묵은둥이고 목대 보여드릴게요. 자, 목대 보이시죠? 이렇게 묵은 목대가 잘 있으면서 정리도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너무너무 멋진 누다 중 사이즈를 여러분 특가 9,000원에 드리고 있고요. 옆에 보면 이거는 누비도나예요. 누비도나 2두로 되어 있습니다. 핑크빛으로 진하게 물듦이 있는 거고요. 목대 굵은 목대 이 아이도 있어요. 작게 달궈진 거예요. 2두로 모두 되어 있고요. 가격은 5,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안쪽에 생장점 부분에는 초록 이외에 성장하느라고 뿌리가 활성을 하고 있고요. 그 가장자리는 지금 핑크의 색깔로 목대도 굵은 목대를 가지고 있는 이 아이는 누비도나입니다. 가격은 5,000원, 5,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특가 이스트렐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이거 단수 좀 보세요.
대박. 몇 단이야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10단 정도 돼 보입니다. 사이즈는 야, 이거 10 한 2, 3cm는 나올 것 같은데요. 세상에 뽀얀 백분과 함께 핑크색의 빛감을 내고 있고 라인도 이렇게 핑크색으로 진하게 색깔을 내고 있습니다. 단수 정말 좋아요. 이렇게 멋진 아이를 특가로 해서 여러분 6,000원에 드립니다. 와, 이거 하나 선택해야 되겠습니다. 필수죠. 이거 하나 가져가고 싶네요. 이거는 이스트렐라이고요. 6,000원 중사이즈 이스트렐라고요. 와, 이거 좀 보세요. 로라클론 군생입니다. 로라클론. 세상에 안쪽에 젤리가 다 됐네요. 군생이고 투명한 빛깔에 지금 달궈져 가지고 <laughs> 묵혀져 가지고 이렇게 빨간색의 빛감으로 나왔는데요. 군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7,000원. 로라클론은 여러분 고급 명품 창인 거 아시죠? 외두가 아니라 이두로 되어 있고요. 놀놀한 색깔도 올라오면서 점점 이제 빨갛게 바뀔 것 같습니다. 군생 4두 이상으로 보여지고요. 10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로라클론 군생 7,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와서 이거는 큐빅 크러스티예요. 와, 이 아이도 색깔 좀 보세요. <gasps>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 뒤에 거를 하나 빼볼게요. 자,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목대는 이렇게 목대 굵은 목대에서 우에 단정하게 정리가 된 큐빅 크러스트 군생입니다. 사이즈는 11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소사이즈는 아니고요. 거의 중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가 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와, 그 색깔 기가 막히게 예쁘네요. 세상에 큐빅 크러스트 이렇게 빛깔 나온 거 보셨나요, 여러분? 백분감도 뽀얗게 있으면서 찐 보라의 색깔을 내고 있는 목대가 이렇게 있는 이 아이는 큐빅 크러스트입니다. 가격 특가 5,000원에 11cm 포트 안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허니핑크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건 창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요거 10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이제 짤뚱하게 바뀌면서 손톱 길이가 살짝 올려져 있어요. 그러면 완전 멋진 통통한 환엽, 통통 환엽의 허니핑크가 될 거고요. 색깔은 완전 빨간색으로 색깔을 낼 겁니다. 가격은 6,000원에 준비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8, 9, 10까지 나올 것 같습니다. 요렇게 지금 환엽성으로 바뀌고 있잖아요. 허니핑크가 요렇게 바뀌는 거예요. 이쁘죠? 요런 식으로 진한 보라색으로 손톱 끝은 더 진하게 되면서 이게 환엽성을 가지고 있는 허니핑크, 요런 잎장이 아니라도 길쭉한 잎장이라도 나중에 달고 내면 요렇게 잎장 모양을 낼 겁니다. 허니핑크입니다. 가격은 6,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와, 후레뉴가 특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9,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gasps> 세상에 후레뉴가 너무 멋져요. 와, 이거 보세요. 너무 안에 입고 뺐나? 겉에 거 뺄걸? 이거 누를 때 어떻게 넣지? 큰일 났네. 큰일 났네. <laughs> 잠깐만요. 이런다니까요, 제가. 자, 후레뉴가 너무 안쪽에 이쁜 게 아니, 특별히 이쁜 게 아니었는데 그냥 요거 이렇게 눈에 이렇게 <laughs> 들어와서 보여드리려고 9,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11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요렇게 통통하게 지금 아이들 얼굴이 바뀌고 있고요. 목대는 아주 굵은 목대가 있습니다. 나중에는 뽀얀 백분과 함께 핑크색으로 빛감을 내줄 거고요. 후레뉴가 아주 풍성하죠. 특가 9,000원. 후레뉴 가격이 좀 있어요. 아이고.
자, 이렇게 후레뉴 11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백분이 있으면서 나중에 핑크하게 연하게 나올 거고요. 대품으로 키워내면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가격 문의해 주세요. 가격은 안 써놨거든요. 대품은 따로 가격 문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렇게 크는 아이 후레뉴, 지금은 색깔이 다 나오지 않았어요. 요 끝에 빛감 보이시죠? 색깔. 그 색깔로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하게 바뀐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 요거는 후레뉴 특가 9,000원에 준비되어 있고, 중간에 이거는 브라운 로즈라는 아이, 에오니옵스 가가예요. 이거는 브라운 로즈고요. 색깔은 빨갛게 바뀌어주는 거고요. 약간의 솜털들이 있어요. 요게 2두로 모두 되어 있고요. 요거보다 더 진하게 이제 빨간색으로 바꿀 거고요. 바뀔 거고, 가격 5,000원에 준비되어 있는데, 요거 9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브라운 로즈 모두 2두로 되어 있고요. 빨갛게 나중에 색깔을 낼 겁니다. 브라운 로즈였고요. 와, 아우렌시스가 색깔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중 사이즈입니다. 너무 이쁩니다. 요거 15cm 포트에 들어가 있는데 더 커요. 애들이 지금 보면 화분이 보이지 않죠? 그만큼 더 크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지금 연보라색인데 핑크색으로 보이네요. 요게 전체적으로 안쪽으로 다 핑크색으로 바뀔 아이예요. 가격은 10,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10,000원에 준비되어 있는 중 사이즈의 아우레시스. 아우, 색깔이 너무 이쁩니다. 세상에 핑크핑크하게 색깔 나온 거 보세요. <laughs> 환상이네요. 자, 가격은 요거 10,000원에 준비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로빈입니다. 자, 긴급 문자가 와서요. 끊겼습니다. <laughs> 이거는 로빈입니다. 로빈 창입니다. 찐 핑크의 색깔을 보여주면서 백분감이 이렇게 있고요. 아주 짱짱하게 달궈진 거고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로빈입니다. 로빈. 얼굴은 루나솔라 이런 아이들처럼 그런 입장 끝이 약간 살짝 각이 져 있고요. 안쪽이 지금 투명하게 색깔을 내면서 얘네가 안쪽으로 공처럼 말려주고 각진 입장 끝이 보입니다. 요거 완전히 달궈진 거 10cm 넘어요. 색깔은 지금 핑크 색깔을 내고 있습니다. 로빈이라는 아이고요. 가격은 6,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6,000원에 준비되어 있는 로빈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와, 롤리폴리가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 특가 10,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목대. 완전 꿀목대. 완전 묵은둥이죠. 색깔은 얘가 핑크하게 색깔을 내주고요. 입장은 길면서 통통하게 바뀌어줍니다. 핑크핑크 끝에 보면 이렇게 색깔이 핑크색으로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하면서 핑크로 색깔을 내주는 거예요. 특가 10,000원에 준비되어 있고요. 목대 보시면 이렇게 목질화가 다 되어 있습니다. 롤리폴리 중사이즈 근생 묵은둥이 특가로 해서 와, 이렇게 풍성한 아이를 여러분 10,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롤리폴리였고요. 뒤로 가서 이거는 와, 색깔이 완전 황금 녹색이네요. 빨간색도 살짝 들어와 있고요. 완전 묵둥이에요. 8,000대 철화 4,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야, 멋있습니다. 4,000원에 준비되어 있는 이거는 8,000대 철화 끝에 손톱이 빨갛게 되어 있고요. 목대가 살짝 올려져 있습니다. 묵은둥이고요. 이거는 8,000대 철화는 작게 크진 않아요. 목대가 좀 길어지면서 크는 아이거든요. 아, 이렇게 색깔이 멋있습니다. 연두색과 빨간색의 꼭지점이 너무 이쁘죠? 꼭지점이 아주 풍성합니다. 4,000원에 준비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콜리가, 아, 콜리 색깔 너무 이쁩니다. 세상에.
손톱 끝은 완전히 이렇게 지금 더 밝은 빨강으로 되어 있고요. 뒤에 부분은 잎장이 지금 핑크색으로 다 바뀌었습니다. 완전 얘도 달달 달궈진 건데요. 안쪽에 노란 색깔과 함께 핑크색의 잎장이 너무 예쁘고 포트 사이즈 11cm 포트에 있어요. 자, 이것도 좀 보여드릴까요? 자, 노란 잎장에서 뒤에 잎장 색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핑크색으로 나왔습니다. 사이즈는 10cm가 넘습니다. 이거 11cm 포트에 있고요. 가격은 8,000원이에요. 완전 묵둥이 콜리. 어우, 너무 멋집니다. 콜리가 8,000원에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줄리아나입니다. 줄리아나. 얼굴이 새 3두 목대 굵은 목대 있고요. 이렇게 지금 풍성합니다. 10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특가 3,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특가 3,000원 줄리아나입니다. 나중에 빨갛게 색깔을 내주면서 보라색으로 또 색깔을 내주는 아이죠. 줄리아나 특가 3,000원에 드리고요. 스타마크가 있습니다. 스타마크 맑게 물을 들여주는, 멀로보다 더 맑게 깨끗하게 해맑게 물을 내주는 아이거든요. 백분감 있으면서 이렇게 아주 댕글댕글 지금 공처럼 안쪽으로 이렇게 수형도 멋지게 지금 잡혀져 있는 거고요. 맑은 지금 핑크색과 백분과 함께 이렇게 잘 만들어진 수형입니다. 4,000원이네요. 10cm 정도 되는 스타마크거든요. 4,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와, 이거는 살로입니다. 살로도 10cm는 나와요. 라인이 지금 빨갛게 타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다 빨간색으로 내주는 아이예요. 자, 요거는 여러분 4,000원이래요. 살로가 사이즈가 대박 좋거든요. 10cm 되고요. 동글동글한 환엽성을 가지고 있는 요 아이는 전체적으로 다 빨간색으로 색깔을 내줄 아이고요. 4,000원, 4,000원에 준비되어 있는 10cm 포트에 들어가 있지만 더 큽니다. 아이들이 4,000원에 살로, 나중에 빨간색으로 빛깔을 내줄 거고요. 그 다음에 퍼플 샴페인 있어요. 퍼플 샴페인. 요것도 보라색으로 진하게 색깔을 내주는 아이. 이 잎장이 살짝 길지만 더 짤뚱하게 바뀔 거고요. 진한 보라색으로 색깔을 내줄 건데 현재는 백분감도 살짝 올려져 있습니다. 가격 5,000원. 요것도 10cm 되는 사이즈로 보여집니다. 퍼플 샴페인 5,000원이고요. 드라큘라 철화가 있어요. 와, 드라큘라 철화가 노란색과 함께 핑크색으로 색깔을 이렇게 내고 있는데요. 요거 철화 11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와, 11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드라큘라 철화입니다. 가격은 9,000원입니다. 아, 9,000원. 이렇게 달달 달궈졌고요. 지금 핑크색으로 피멍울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보이시죠? 화면하고 똑같아요. 다 그렇게 생겼고요. 아우, 이쁩니다. 이렇게 이쁜 드라큘라 철화. 사이즈도 소사이즈 아니고 중사이즈인데 9,000원. 요거 반 정도의 사이즈가 9,000원 정도 했었거든요. 완전 가성비 최고죠. 네, 드라큘라 철화고요. 그 다음에 멀로 묵둥이 군생 4,000원이래. 세상에나. 이거 이제 핑크빛으로 색깔 나오면 완상이죠. 이거 엄청나게 오래 키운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군생 이렇게 되어 있고요. 3두 4두 되고요. 멀로 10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군생인데 요거 이제 핑크빛으로 나올 일만 이제 남은 것 같아요. 지금 색깔이 점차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요. 모양 백분감도 있습니다. 군생입니다. 외두가 아니라 군생인데 이거를 4,000원에 드리고 있네요. 멀로입니다. 4,000원 군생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샴페인 대품. <gasps> 얼굴 하나만 이거 15cm 넘고요. 요거 하나, 둘, 셋, 네 개, 사두로 왕대품 사이즈. 가격은 28,000원입니다.
샴페인은 이제 맑은 빛깔, 빨강색과 노란색으로 색깔 내주거든요. 요거 대품이에요. 대품. 샴페인 대품 28,000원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이건 핑크 여왕. 아우, 색깔 이쁨. 이제 얘네들 잠에서 깨죠. 지금 살짝 물 주셨다고 하는데요. 사이사이에서 자구 이렇게 내고 있고요. 사이즈도 좋고요. 목둥이에 목대에 있는 거고요. 핑크 여왕 대품입니다. 45,000원. 네, 45,000원 아주 깔끔한 수형이고요. 핑크의 색깔이 아주 뚜렷하게 잘 나와 있어요. 잠에서 이제 다 깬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핑크 여왕 45,000원이고요. 와, 신데렐라 대품입니다. 나중에 핑크색으로 빛감을 내주는데 얘는 28,000원이네요. 자연 군생이고 목대는 엄청 굵은 이렇게 두꺼운 목대가 있습니다. 와, 큽니다. 무겁습니다. 왕전 대품, 완전 대품. 왕대품인데 28,000원? 싸네요. 대품인데 싸웁니다. <laughs> 나중에 핑크색으로 빛깔 낼 거고요. 얘도 백분감 생깁니다. 백분 있으면서 잎장이 동글동글하기보다는 약간 납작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짧아지는 거예요. 백분감이 있으면서 밑에 부분 지금 노란색인데 얘는 가을 되면 핑크로 다 바뀝니다. 지금 끝에 보면 약간 핑크로 돌고 있습니다. 왕대 사이즈 신데렐라 28,000원이고요. 요 앞에는 이거는 붉은 끝동 군생입니다. 붉은 끝동 35,000원. 목대도 목재가 다 됐고 이 아이도 잠에서 다 깨서요. 자, 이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사이에서 이제 벌어지는 거는 자구를 내려고 하는 것 같고요. 대품으로 해서 이거는 붉은 끝동이에요. 35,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아, 이거 빨간색 어떡할 거야? 너무 이뻐요. 캘리포니아 선셋 자연 군생입니다. 완전 빨간색입니다. <gasps> 세상에, 이거 5,000원에 드립니다. 5,000원. 팔을 벌리고 있는데 이런 건 이제 모아서 수영을 지지대를 해서 이렇게 모아서 놓으면 이뻐요. 가운데가 놀놀하고요. 가장자리 잎장은 빨갛게 색깔을 내고 있는 캘리포니아 선셋. 목둥이 군생입니다. 자연 군생이고요. 가격은 5,000원이네요. 네, 5,000원에 드리고요. 레온나이트 있습니다. 레온나이트도 목대 보시면 완전히 이거 보세요. 목대가 이렇게 굵어요. 핑크 라인을 칠하고 있고요. 백분감 있고요. 잎장 색깔이 나중에 옥빛, 맑은 톤으로 바뀌고 핑크 라인을 그려주는 이 아이는 5,000원입니다. 사이즈는 15cm 나올 것 같아요. 얼굴 사이즈만. 얼굴 사이즈 크고 목대 보세요. 완전 꿀목대입니다. 이렇게 굵은 목대가 있습니다. 이 아이를 5,000원에 드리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화이트 스노우입니다. 화이트 스노우 목대 자연 군생이에요. 자연 군생이고 끝에 빨간색 피멍으로 이렇게 주황색으로 노란색으로도 나와요. 맑은 톤으로 빛감을 내주는 건데요. 세상에 이거 6,000원에 드리네요. 완전 묵은둥입니다. 굵은 목대 있고요. 이렇게 분지 형태로 얘가 수형을 만들어 놓는 게 특징이에요. 이거는 화이트 스노우입니다. 가격은요, 요거 6,000원 아주 저렴하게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르노 오딘. 르노 오딘이라고 금도 있지만 이거는 금이 아닌 르노 오딘이에요. 사이즈는 10cm가 넘고요. 세상에 이거 3,000원에 드린답니다. 빨간색으로 전체적으로 색깔을 내줄 아이고 안쪽으로는 더 진하게 젤리처럼 얘도 달궈지면 너무 이뻐요. 이것도 라인은 더 빨갛게 될 거고요. 이거보다 더 잎장 짧아지고 아주 짧게 약간의 프릴감이 있는 아이 10cm는 됩니다. 사이즈는 가격이 3,000원이랍니다. 대박이죠. 르노 오딘이고요. 프리즘이 있습니다. 프리즘.
프리즘도 지금 2두로 되어 있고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 세상에 이거 6,000원이랍니다. 완전 좋지 않아요? 6,000원. 목대는 엄청 굵은 목대 있고요. 얘가 지금 안쪽에 생장점 부분이 안쪽으로 이렇게 동글동글 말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겉에 입장도 다 동글동글하게 공처럼 말려요. 오래 키우면. 지금도 이렇게 지금 되고 있잖아요. 물을 먹었을 땐 좀 펴지다가 물을 안 먹으면은 좀 색깔 온도차 나면 색깔 나오면서 색깔이 얘가 오묘한 빛깔을 내거든요. 제가 키우는 것도 약간 이 진하지 않은 빛감이에요. 연한 빛감을 내주면서 공처럼 말리는 아이인데 얘가 목대가 엄청 굵습니다. 보이세요? 굵은 목대가 있으면서 묵은둥이고 2두로 되어 있는데요. 요거를 6,000원에 드립니다. 프리즘입니다. 프리즘이고요. 에스텔 창에 들어와 있습니다. 창 5,000원에 드리는데 노란 색깔 빛감이 지금 현재 다 있고요. 붉은 톤의 빛감이 뒤에 입장부터 색깔이 나왔고요. 끝에 부분은 이렇게 맑은 톤으로 색깔이 나왔습니다. 이 아이는 5,000원이 에스텔. 사이즈는 한 8cm 정도. 와, 이렇게 색깔이 맑고 투명하게 빨간색과 노란색으로 색깔을 내고 있습니다. 가격은 5,000원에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멀로철화입니다. 와, 수형 멋있습니다. 멀로철화. 이건 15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중 사이즈입니다. 생얼도 같이 옆에 있고요. 얘도 있고요. 얘도 생얼 같이 있죠. 얘도 생얼 옆에 한쪽에 다 붙어 있고요. 지퍼 수형으로 멋집니다. 나중에 보라색으로 빛깔 또는 오렌지색으로 나오면 너무 이쁘고요. 12,000원 멀로철화. 중 사이즈 멀로철화인데 12,000원 밖에 안 하네요. <laughs> 너무 멋집니다. 다 이렇게 생얼들이 하나씩 붙어 있고요. 이거는 멀로철화고요. 러우철화 또 있습니다. 와, 이거는 아주 완전 바깥에서 노숙을 시켜서 엄청 건강하다고 그래요. 색깔이 지금 핑크와 노랑으로 색깔이 있는데 철화예요. 철화. 가격은 4,000원입니다. 4,000원. 나중에 핑크 노랑으로 투톤으로 색깔 낼 거고요. 자연군생이에요. 자연군생. 이거 목대가 살짝 올려져 있고 가득 이렇게 모아갖고 차게 심으면, 꽉 차게 심으면 예쁩니다. 그럼 핑크와 노란색으로 또 진하게 보라색으로도 나오고 그래요. 자, 철화예요. 러우철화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튼실하고요. 목대도 아주 깔끔하고요. 군더더기 하나 없는 러우철화를 4,000원. 목둥인데 아주 착한 가격 4,000원에 드리고요. 와, 이거는 차밍스톤입니다. 사이즈가 15cm 가까이 나올 것 같아요. 와, 색깔도 너무 이쁩니다. 뽀얀 백분감이 있습니다. 한 100분이 있으면서 전체 사이즈 15cm 가까이 나올 것 같은데요. 이렇게 지금 준비되어 있어요. 다 거의 외두로 되어 있고요. 다 외두네요. 5,000원이에요. 차밍스톤 5,000원. 빛깔이 지금 여기 밝게 바뀌어주고 있어요. 이렇게 색깔을 밝게 나올 것 같고요. 약간의 주황빛, 그런 빛으로 색깔을 냅니다. 백분감은 여전히 있습니다. 사이즈는 중 사이즈고요. 5,000원이에요. 5,000원. 여기 5,000원이면 엄청 좋은 가격이고, 멀로 샤넬은 대품으로 특가 8,000원 드립니다. <gasps> 야는 멀로 샤넬의 대품이에요. 무조건 15cm 넘고요. 얘도 맑게, 오래되면 맑게 색깔을 투명하게 내준 아이. 뒤에 부분은 이렇게 붉게 색깔이 있고요. 와, 이렇게 대품입니다. 큽니다. 얘를 8,000원에 드립니다. 특가로.
특가로 8,000원. 멀로 샤넬 사이즈도 좋고 정말 깨끗하고요. 예쁩니다. 대박입니다. 명절 특가로 이렇게 지금 특가가 다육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특가 아닌 것도 참 저렴하죠, 여러분. 네, 멀로 샤넬 8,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화이트 미니마. 화이트 미니마도 이렇게 좋아요. 지금 4두인데 목대, 어머나 이거 어떡하니? <laughs> 목대 굵은 목대가 있습니다. 거의 4두로 되어 있고요. 얘는 빵떡처럼 이렇게 납작하게 되어 있는 수형이에요. 나중에 이제 오래 키우면 동글동글하게 안쪽으로 모아집니다. 맑은 화이트 톤과 그 라인과 물듦은 겉에 입장부터 색깔이 나오는데 빨갛게 색깔을 내줘요. 자, 이거는 6,000원입니다. 6,000원. 너무 좋죠, 가격. 화이트 미니마 완전 묵은둥이 꿀목대가 안쪽에 있고요. 마디바가 있습니다. 4,000원에 드립니다. 2두로 되어 있습니다. 2두. 2두로 되어 있고 묵둥이 마디바 핑크색으로 지금 빛깔이 이렇게 지금 바뀌어주고 있어요. 지금 피멍으로 들어오면서 얘가 이제 핑크색으로 바뀌는 중이거든요. 묵은둥이 마디바예요. 2두로 되어 있고요. 얘는 4,000원 11cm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11cm고요. 그 다음에 옆에 알사탕입니다. 알사탕. 아우, 알사탕 너무 이쁩니다. 자, 요거 보면 목대도 이렇게 꿀목대 목지르게 돼 있고요. 얘도 지금 포트는 10cm 포트인데 송이도 좋고 풍성합니다. 이렇게 모아서 심어놓으면 너무 이쁠 것 같은데요. 가격이 진짜 착해요. 여러분 6,000원이래요. 6,000원. 와, 이거 알사탕 하나 가져가야겠습니다. <laughs> 가격 정말 착한데요. 자, 알사탕 6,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 옆에 독일 샴페인이 핑크핑크하네요. 와, 맑은 톤으로 바뀌었는데 안쪽에 진한 피멍이 들어옵니다. 안쪽에 진한 피멍으로 들어오는 이 아이는 7cm, 8cm, 8cm 나올 것 같습니다. 맑은 톤으로 이렇게 색깔을 내고 있는 이 아이를 여러분 4,000원에 드립니다. 4,000원. 이거는 독일 샴페인이에요. 독일 샴페인 4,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레드스타. 레드스타가 있습니다. 레드스타. 와, 뒤에 부분 완전 빨갛게 색깔을 냈고요. 6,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6,000원. 6,000원. 10cm가 넘어요. 10cm가 넘는 이 아이는 레드스타입니다. 레드스타. 야, 이렇게 멋지죠? 색깔이. 자, 10cm 되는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6,000원에 드립니다. 뒤에가 완전 빨갛게 되어 있는데 세상에 이거 앞쪽까지 다 빨갛게 바뀔 거예요. 사이즈는 중 사이즈인데 6,000원 밖에 안 해. <laughs> 너무 멋지죠? 레드스타이고요. 와, 집시금이 특가로 6,000원이네. 대박이에요. 세상에, 세상에. 요 집시금 물, 금 들어간 거 보이세요, 여러분? 하얀 백금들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요. 수형도 멋지고요. 사이즈도 좋고 10cm 포트에 들어가 있거든요. 얘가 지금 현재 노란색으로 나와 있는데 얘 연보라색으로 나와요. 가을 되면 너무 이뻐요. 통통하고 짧아지면서. 야, 얘도 묵둥이거든요. 특가 6,000원에 집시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밥도 많고 풍성한데 너무 멋지죠? 수형은 다 똑같지는 않아도 거의 이렇게 비슷한 수형으로 준비되어 있는 뭐 하나하나 다 다른 게 없어요. 거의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한 몸이고요. 집시금 연보라색으로 색깔을 내줄 건데요. 요거 특가로 6,000원에 드리고요. 뒤에 와서 이거는 레드핑클 철화. 얘는 완전 전체적으로 빨간색으로 색깔을 내주는 거거든요. 목대는 철화 목대고요. 지금 입장도 크고 넓죠. 좀 약간 얇은 게 특징인데 목대도 이렇게 좋고요.
자, 이 아이 전체 사이즈 15cm 나올 것 같습니다. 가격은 12,000원입니다. 레드핑클 철화, 빨갛게 물들어주면 예쁜 아이 레드핑클 철화를 12,000원 드립니다. 목대도 좋고요. 철화 목대고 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다 철화 목대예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철화 목대잖아요. 이게 부채꼴 목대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게 빨간색 피멍으로 들어왔는데 요게 다 피멍이 전체적으로 다 피멍 빨갛게 들어올 거고요. 12,000원에 레드핑클 철화고요. 와, 레티지아. 제가 좋아하는 레티지아 나왔습니다. 언제 나오나 기다렸는데 세상에 나왔네. 하나 가져가야지. <laughs> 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5,000원. 레티지아. 세상에 이렇게 밥도 많고 숫도 많은데 <laughs> 5,000원 밖에 안 합니다. 묵은둥이고요. 예, 목대 목질 다 돼 목질이 이렇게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나중에 빨간색으로 빛깔을 내줄 레티지아를 여러분 이렇게 밥도 좋은데 5,000원 밖에 안 합니다. 너무 좋죠. 이것도 깊게 모아갖고 이렇게 심으면 될 거예요. 레티지아 5,000원이고요. 마블금 근생인데 군생입니다. 4,000원이래. 대박. 아, 침도 못 삼키겠네. 너무 <laughs> 놀래갖고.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5두. 5두, 4두, 3두, 4, 5두 이상인가? 둘, 넷, 다섯, 셋, 넷, 4두 이상이네요. 와, 이거 맑은 톤으로 이렇게 나온 거 보세요. 이거는 돌기가 나와요. 여러분 아시죠? 돌기가 나온 게 특징이고 연한 핑크색으로 색깔 내주는 건데요. 세상에 이렇게 밥도 좋고 예쁜데 이거 4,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마블금 군생이에요. 마블금. 마블금 군생 4,000원, 4,000원에 소개해드리고, 란시아가 있어요. 란시아. 어우, 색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바뀐 아이인 것 같아요. 목대는 완전 꾹목대, 세상에 더덕목대고요. 이렇게 빨갛게 빛감을 끝에부터 내고 있는데, 요 아이를 3,000원이, <gasps> 목대 이런 거 봤어요. 이런 거 3,000원이래요. 대박이죠 않아요? 한 5,000원은 가야 될 것 같아요. 빨간 라인을 지금 타고 있고요. 백분감도 살짝 있지만 뾰족한 손톱 위, 뾰족한 끝에 입장 색이 있는데 오래 키우면 이런 것도 다 이렇게 환엽성으로 바뀝니다. 얘처럼. 그리고 다 환경에 따라 다르긴 한데 지금 색깔도 너무 좋고요. 목대가 있습니다. 묵은둥인데 3,000원에 란시아를 드립니다. 그 다음에 방울복랑이 있어요. 와, 이건 4,000원 묵둥이. 세상에 나무 됐어요. 나무에서 지금 방울 사탕, 제리 사탕이 <laughs> 열려있는 것 같아요. 끝에가 지금 찐 초콜릿색인데 가을 되잖아요. 그러면 더 이제 초콜릿색으로 진하게 되면서 잎장 색까지 보라색으로 바뀝니다. 그럼 너무 이쁘고요. 묵둥이 방울복랑 4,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무예요. 다. 나무가 다 됐어요. 그만큼 오래 키웠다는 거죠. 자, 이거는 방울복랑. 여러분 초콜릿색 좋아하시면 요거 데려가셔서 키워보세요. 4,000원 묵둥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할로윈 철화입니다. 목대 얘도 작아도요 이렇게 목질이 다 됐어요. 생얼과 철화가 같이 한 몸으로 되어 있고요. 이 아이도 4,000원 밖에 안 합니다. 다 부채꼴 수형의 철화. 이제 대품으로 이런 아이를 키우는 거예요. 우리 이제 대품 철화 많이 보시죠? 이런 거 큰 거 다 이런 아이를 키우는 거예요. 이대로. 그럼 얘가 이대로 있지 않죠. 중간중간에 애기들이 나오면서 더 크고 크고 풍성해지고 또 철화가 풀릴 수도 있고 안 풀릴 수도 있고 한데 요런 아이들을 대품으로 키워내는 겁니다. 여러분 해보세요. 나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4,000원에 드립니다. 할로윈 철화입니다. 옆에 사이즈 재보면 한 15cm는 나올 것 같아요. 긴 쪽으로 재보면 할로윈 철화 4,000원이래요. 4,000원. 그 다음에 이건 자칼. 이게 자라고사의 교배종 같아요. 자칼인데 얘도 자라고서처럼 꽃 손톱 끝이 아주 까맣게 되는 거예요. 지금 11cm 포트에 있고요. 4두로 되어 있는데 얘가 이제 짤뚱하게 달궈지면 찐 보라색의 빛감을 내줍니다. 진하게 손톱 끝은 까맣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6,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칼 11cm 포트에 들어가 있고 군생이고요. 이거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7,000원. 얘는 완전 빨갛게 되는 게 특징이고, 이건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춤을 추듯 잎장 모양이 그래요. 진한 빨강으로 갈 거고요. 목대 굵은 목대 있고요. 2두로 모두 되어 있어요. 외두가 아닌데 지금 모두 2두거든요. 그런데 이건 3두나? <laughs> 이거 더 많이 있네요. 지금 끝에 부분 이 빛감이시죠? 요 빛감으로 전체적으로 색이 나오고요. 색금이 들어가 있어요. 얘는 색금이에요. 그러니까 스크래치 금처럼 약간 노란 줄도 보이고 하얀 줄도 보이고 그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빨간 색깔에서 그 색깔이 나와요. 그래서 색금이라고 하거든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사이즈 좋고 두수 좋아요. 두수가. 그런데 이거를 7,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옆에 이건 라일락. 아우, 진짜 이거 오랜만에 보네요. 라일락이에요. 라일락 외두롭게 되어 있지만 얘도 자구가 잘 나오죠. 잎장이 얇고요. 물 좋아합니다. 얘는 보라색과 노란색의 빛감 투톤으로 나오고요. 이 아이는 3,000원, 3,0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목대 굵고요. 외두로 되어 있는 아이 라일락. 보라색 빛감을 좋아하시면 이것도 한번 키워보시고요. 3,000원이고 백봉이 특가로 나왔습니다. 백봉이 8,000원에 나왔습니다. 8,000원. 이거 사이즈 큽니다. 3두로 되어 있고요. 하나, 둘, 셋. 이게 한 8cm 정도 되는 게 3두로 되어 있는 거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야, 이렇게 3두 깨끗하게 맑게 색깔을 내주, 이렇게 핑크와 노랑으로 색깔을 내주는 거거든요. 이거 사이즈 중 사이즈예요. 작은 거 아니에요. 특가 10,000원 이상 가야 되는데요. 오늘 특가 8,000원. 추석 명절을 기념으로 해서 특가로 내놓은 백봉 3두군생 굵은 목대가 있는 이 아이를 여러분 특가 8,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선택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된 숲속다육의 다육 명절 연휴 월요일 아침에 여러분께 인사를 드렸는데요. 와, 어떠셨나요, 여러분? 너무 멋진 아이들, 군생들 가이드 너무 정말 착하죠. 이런 아이들을 여러분 명절 선물, 나에게 주는 선물로 해서 선택을 해보시고요. 이제 주문을 해놓으시면 명절 이후, 연휴 이후에 순차적으로 발송이 되니까 딱 맞게 여러분께서 분갈이 하실 수 있는 그날에 <laughs> 얘가 도착을 할 것 같아요. 뽑아서 보내드려요. 그래서 뿌리 정리하셔서 분갈이 해놓으시면 10월달 되면 뿌리가 잘 나와요. 이제 9월 말 정도 됐잖아요. 추석 지났으니까 이제 선선한 바람 가을이 올 거고요. 오늘도 이렇게 숲속다육에서 진짜 여러분을 생각하시면서, 그리고 단골 고객님을 생각하시면서, 저의 구독자님을 생각하시면서 멋진 다육으로 품으시라고 이렇게 신경을 써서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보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선택을 하셔서 예쁘게 키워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묵둥이라서 애기가 아니기 때문에 색깔은 금방 나올 것 같아요. 지금도 너무 이쁘고요. 저도 다음 시간에 여러분 다른 소식으로 또 오겠습니다. 오늘도 아주 멋진 군생들 여러분께 소개해 드려갖고 저는 보람찬 하루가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